봄이 오고 점점 벌레가 많아져서 기분이 좋은 겨울이. 봄이지만 아직 저녁은 쌀쌀해서 찜질을 하는 도로시. 1년 7개월 만에 TV를 거실로 옮겨 모동숲을 한다. 겨울이도 오랜만에 모동숲하고 기분이 좋아졌다. 겨울이가 카샤카샤 장난감을 너무 좋아한다. 팬트리에 들어가면 자기 노는 시간인 줄 알고 기다린다. 얼마나 많이 좋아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듬체조 선수처럼 계속 돌고 또 돈다. 그리고 고집을 부리고 장난감을 안 주려고 한다. 퇴근하고 일정 시간 놀아주지 않으면 놀자고 계속 칭얼거린다. 과호흡으로 지칠 때까지 놀아야 만족. 열심히 같이 놀았으니 이제 나의 휴식 시간 시작. 봄이 와서 오랜만에 새 식물들을 데려왔다. 이렇게 둘이서 같이 잘 놀고 쉬면 좋은데 새로운 식물들을 이 녀석들이 자꾸 괴롭힌다. 아스파라거스 잎이 여기저기 떨어져 있을 때가 많다. 이 여린 잎을 괴롭히는 녀석은 아마도 겨울이? 칼도 새롭게 구매를 했다. 가지고 싶었던 데이비드 멜러 제품. 봄하면 딱 생각나는 건 바로 고양이 털. 겨울이가 성묘가 되고 나서부턴 이야기가 달라진다. 도로시는 털 빠짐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날씨가 좋아지면 고양이 목욕을 시킬 예정인데 마음만 먹고 오늘 또 이렇게 밖에 나왔다. 털에서 벗어나려면 빨리 목욕시켜야 하는데 외출 후 오늘 놀이시간 시작. 도로시도 은근히 같이 놀긴 하지만 겨울이가 너무 적극적이라서 구경할 때가 더 많다.
오랜만에 도루시가 러그에 토를 했다. 헤어볼 때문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놀라면서 겨울이가 숨는다. 도루시도 같이 숨기 시작한다. 무슨 일인가 했더니 아파트 외벽 공사하는 분을 본 것이다. 그래, 좀 무서웠을 수도 있겠다. 드디어 날씨가 좋은 날이 왔다. 오늘 나의 목표는 밀린 집안일을 하고 고양이 목욕시키기이다. 도루시는 좀 더 따뜻해질 때까지 기다리기로 하고 똥봉 흰둥이 겨울이가 오늘 목욕의 주인공. 빨래가 이렇게 산더미인 이유는 도루시가 가끔씩 이불에 토를 해서. 충분히 해바라기 시간을 가지고 햇볕이 좀 더 따스해지길 기다린다. 그럼 이제 목욕하러 가봅시다. 수건과 드라이기를 미리 준비해 놓는다. 어? 약간 눈치챈 것 같은데? 목욕하는 게 무서워서 나의 목을 꼭 껴안는다. 1년 만에 제대로 된 목욕이다, 겨울아. 탈출! 너의 털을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캣닙 샴푸로 스트레스 안 받게 잘 씻어줄게. 막상 목욕하면 정말 순해지는 착한 겨울이. 끝도 없이 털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래도 목욕하고 나면 털갈이가 훨씬 수월해져서 좋긴 하다. 최대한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주고 드라이를 해줘야 하는데 문 앞에서 나가고 싶어가지고. 드라이기 엄청 싫어하는 고양이들. 어라? 왜 갑자기 드라이기 소리가 약해지는 거지? 고장나버렸다. 하필 오늘 고장날 게 뭐람? 최대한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내보자. 축축하지만 일단 보내줄게. 도로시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어이, 흰둥이 목욕은 잘했고? 물에 젖은 겨울이를 계속 따라다닌다. 오늘의 털 수확. 아, 더 말려줘야 하는데 어떡하냐. 이리 오십시오, 겨울님. 하기 싫어하지만 꼭 부여잡고 물기를 제거해준다. 추우니까 장판에서 쉬길 바란다. 오랜만에 교보문고에 왔다. 미니멀 라이프 책이 보이길래 잠깐 읽어보기로. 월요일에 출근하면 짐 정리해서 버려야지. 오늘 목욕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우리 겨울님. 새로운 시페루스 해바라기 시간. 그리고 도로시도 해바라기 시간을 가진다. 목욕하고 더 예뻐진 겨울이. 2025년도에도 민음사 북클럽을 신청했다. 요즘 다시 책을 좀 읽고 싶은 것도 있고 작년에도 북클럽 회원이었기에 얼리버드로 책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것 같고 무엇보다 이번 구성이 정말 마음에 든다. 이번 잡동사니 구성 중 제일 마음에 든 쓰는 존재. 열심히 필사를 해보겠습니다. 톨스토이 부활을 먼저 읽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어서 만족스럽다. 겨울이의 원픽은 키링.
즐거운 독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하와이안 새우밥을 만들어 먹는다. 칼을 바꾸고 나니 다시 요리가 조금 즐거워졌다. 지난번에 너무 맵게 해서 이번에는 덜 맵게 만들어 먹기. 맵게 먹고 싶은 마음을 꾹 참아본다. 완성. 아, 매워야 더 맛있는 거였어.